오른쪽 그림에서 나는 가의 직각삼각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전시킨 회전체의 전개도이다. 이 회전체의 이름을 말하고 A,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자, 여기 자리가 부족할 것 같아서 밑에다 그려봤어요. 자, 회전시킬 거예요. 그러면 회전축 중심으로 선대칭 도형 그린 다음에, 자, 선대칭 도형 그린 다음에 점을 빙글빙글 돌려서 회전체를 만들어주면 이 친구 뭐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죠. 원뿔 만들어지는 거 알 수 있죠. 이 회전체의 이름은 원뿔이 됩니다. 자, 이 친구를 쭉 펴서 지금 전개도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모양, 얘 누구예요? 그렇죠. 이 친구는 여기 만들어진 원뿔의 옆면이에요. 그죠? 옆면. 이 부채꼴은 원뿔의 옆면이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A가 뭐가 될까요? 그렇죠. 얘가 모선이죠. 자, 어떻게 됐냐? 여기 지금 원뿔이 있는데 여기 윗부분을, 여기 모선을 지금 자른 거예요. 잘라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쭉 하고 펼친 거죠. 그래서 A는 모선이니까 여기 모선의 길이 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모선의 길이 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뭐예요? 그렇죠. 요 부분이니까 여기 이 밑면에 원뿔의 밑면이죠. 이 동그란 부분은 원뿔의 밑면이에요. 그러면 이 B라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 밑면의 반지름이 되겠죠. 그러면 B의 값은 얼마냐? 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밑면의 반지름 삼입니다. 자, 그래서 A는 오, B는 삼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은 어떤 회전체의 전개도이다. 이 회전체의 이름과 밑면인 원, 가의 둘레의 길이와 같은 것을 차례대로 구하시오. 자, 보니까 밑면이 두 개 있는데 아래쪽 밑면은 크고 위쪽 밑면은 좀 더 작아요. 그러면 이게 회전체가 있는데 위로 갈수록 조금 더 좁아지는 걸 알 수 있는데 밑면이 두 개야. 아, 이 친구는 원뿔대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원뿔대예요. 자, 그런데 저기 아래쪽 밑면인 가의 둘레의 길이와 같으려면 호 비씨와 길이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원가의 둘레의 길이와 같은 것은 호 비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